말씀드릴 게 있는데, 우리 고혜성 씨가 사실은 그 평소에 마음씨도 좋고 해서 굉장히 그 재능기부 강연도 많이 하시고 재능기부 홍보대사도 많이 해주시는데, 이번에 제가 그 고혜성 씨하고 본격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사실은 꿈방송하고 중소기업 지원하는 프로젝트를 제가 하고 싶었어요. 아마도 제가 소셜 쪽에 어, 몇 달 전부터 제가 계속 떠들어댄 게 있었을 거예요. 예. 중소기업을 지원해야 된다. 중소기업 마케팅이 상당히 취약하다. 예. 스타 마케팅 쪽에서 특히 대기업들이 독식을 하고 있고, 대기업들은 뭐 김연아 뭐, 뭐 박지성 있으면은 잘 돌아가잖아요. 아무튼. 근데 뭐 그 정도 능력이 안 되잖아요, 다. 그 정도가 아니라 훨씬 그 밑에 정말 그 사무실 운영비도 못 내는 그런 중소기업들이 많은데, 제가 몇 년 동안 굉장히 많이 지켜봤어요. 그 사무실 오픈해가지고 어, 폐업을 해가지고 정말 눈물 흘리는 사람들 많이 봤어요. 막 쫓겨다니고 돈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야, 이건 안 되겠다. 사실 저도 좀 쫓겨다녔지만 <laughs> 제가 그 고통을 알죠. 그래서 아, 그렇다면은 스타 마케팅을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.
겪었기 때문에.
물론 이제 대한민국의 꿈을 가지고도 고민을 많이 했죠. 오랫동안. 하지만은 그 중에 하나가 중소기업 육성이거든요. 중소기업 육성해야지 고용이 창출되고 경제가 살아납니다. 그래서 아, 이 제품을 상당히 그 웃기면 되겠구나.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요, 연예인들 뭐 이십 명, 중소기업 이십 명 이렇게 막 만나러 다녔어요. 처음에. 아, 얘기가 안 되더라고. 이게 왜 그러냐면은 기업이 이게 딱 하겠다. 그 조건에서 이렇게 스탠바이 돼 있는 상태에서 스타들을 만나야 되잖아요. 그 어려운 거예요, 이게. 스타를 또 얘기해 놓으면은 기업이 없고. 그래서 제가 그, 해, 그 해결책을 이번에 꿈방송 같이 하면서 영상을 찍은 게 있어요. 예. 그거는 사실 우리 제품입니다. 예. 제가 먼저 해야 되잖아요. 예.
네, 네.
제가 먼저 그 정말 제품을 개콘 컨셉으로 어떻게 웃겨가지고 파는지 해야 되잖아요, 누군가가. 그래서 한번 해보자. 이렇게 의기투합돼가지고 다행히 이제 그, 어, 김일희 씨라고 웃찾사 또 개그맨 또 있어요. 아주 그 저기 오양오지하고 있는데, 어, 제가 그 틈을 좀 비집고 들어가려는데 <laughs> 언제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제품을 웃겨야지 된다. 그것도 동영상으로 이런 컨셉으로 제가 만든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, 지금. 네. 그거 하나 보여주고 이제 사회 시작하겠습니다. 그 여러분들 혹시 그 제품 찍을 게 있으면은 말씀드리면 돼요.
네.
네.